짜잔 짜잔. 와, 하늘 색깔이 왜 이래? 어떻게 이래? 하늘 색깔이 미쳤다. 날씨가 좋으니까 다들 오, 너무 좋은데? 우와, 대박. 너무 좋다. 사람도 많고. 예. 야외에서 잠깐 라이브를. 근데 잠깐만. 하늘이 미쳤어요. 와, 우와, 미쳤다 진짜. 정말 최고다 최고. 다른 어떤 사람들이 카메라에 담기면 안 되니까 조심할게요. 와, 대박. 저 여기 처음 와보는데. 우와, 미쳤죠? 하늘이 미쳤어, 하늘이. 날씨 너무 좋죠? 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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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 아니, 이 뒤에도, 여기도 경치가 좋아요. 나중에 여기, 여기 버스킹 해도 되겠다. 나 차에 스피커 있는데. 이런 데서 버스킹을 한번. 어, 여기 좋은데? 여기서 하기 너무 좋은 것 같은데요? 생각보다 사람도 많네. 오, 대박이에요. 여기가 제가 아는 동생이 버스킹을 했던 장소인 것 같아요. 아, 이게 화면으로 본 것 같은데 그게 여긴 것 같다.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사람이 엄청 많습니다. 대박이죠? 얼굴이요? 아, 오늘 또 맨날 막 헤어, 헤어 메이크업 하다가 헤어 메이크업을 또 안 한 모습을 <laughs> 보여드리는 게 <coughs> 약간 부담스러운데.
음. 아우, 햇빛이, 햇빛이 너무 눈부셔. 여기요? 행주산성 공원이래요. 행주산성 공원. 이 날씨 너무 좋아요, 지금. 아, 혹시 다른 분들이 찍힐 수도 있으니까 조심해서. 와, 대박이다. 아니, 저기 저를 좀 확대해서 하면은 딴 사람들이 안 찍히겠지? 야외에서 막 사람 있을 때 한 적이 없어서. 어, 아니, 여기가, 오, 뭐 느티나무 같은 것도 있고요. 되게 좋네요. 어, 여기 뒤에 보면 요렇게 무대 같은 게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그냥 간단하게 버스킹 하기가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아니, 주변에서 오늘 세 시에 약속이 있어가지고, 어, 잠깐 좀 날씨도 좋은데 걸을까? 라는 생각에 잠깐 왔습니다. 근데 바로 앞에 행주산성 공원이라고 있길래 그냥 거기 그 공영 주차장을 찍고 왔어요. 또 뭔가, 아, 또 뭔가 생각이 많아지는 또 그런 어떤 마음? 좀 생각이 많아지는 또 약간 그런 느낌이라 햇빛도 좀 받고 좀 걸을까 해서 왔습니다. 왔는데, 오, 여기 버스킹하기 좋은 느낌. 어, 어디서 무슨 음악 소리가 나. 버스킹을 여기서 해도 충분히 될 것 같은 어떤 그런 느낌. 느낌적인 느낌입니다. 어, 지금 진짜 날씨가 너무 좋아요. <clears throat> 근데 이럴 때 잘 타는데. 마스크요? 갑자기? 갑자기 마스크를 왜 합니까? 이제 코로나도 다 끝나고 끝났는데. 하긴 독감도 또 있다고 하더라고요. 독감도 독감도 있고. 하, 이고 좋네요. 아주 좋습니다. 아, 저 나무 대박이다. 저 나무가 와, 좋다. 날씨도 따뜻하면서 시원하고 딱 감기 걸리기 좋은 날씨네. <laughs> 음. 어제 또 잠을 좀 못 잤어요. 그래서 잠을 아, 몇 시간 못 잤어요. 생각보다. 이 또 머리에 생각이 많아지니까 또 잠이 안 오더라고요. 그래서 여러 가지 또 많은 생각과 많은 성찰과 많은 메타인지 뭐 여러 가지를 했습니다. 어제 또 저녁에. 헤헤. 저 나무. 오, 이 뒤에 나무 보이시죠? 충북 괴산에 공연하러 오세요. <laughs> 저 이제 밥 먹으러 식당 가야 돼요. 오늘 밥 먹으러 갑니다. 다들 나, 아니 뭐 다들 다들 밖으로 나가세요, 여러분. 밖으로 나갑시다. 어? 이거 한번 봐야 되겠다. 공원 내 금지 행위. 어, 나무를 훼손하거나 이물질을 주입하여 나무를 말라 죽게 하는 행위. 에? 그런 걸 왜 해? 심한 소음 또는 악취를 나게 하는 등 다른 사람에게 혐오감을 주는 행위. 아, 심한 소음? 이거 약간 음, 가능할 것 같습니다. 당신도 와, 오늘 같은 날 진짜 여기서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오늘 같은 날 여기서 살살 버스킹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근데 내 차에 지금 장비가 있는데 헤헤헤 하지 않겠습니다. 하지만 갑자기 무슨 여기는 행주산성 공원. 행주산성 공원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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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샥. 잠깐 공, 공원 산책 같이 하기. 아이고, 잠을 못 잤습니다, 여러분. 오늘 잠을 못 잤어요. 이게 저의 평상시 모습입니다. <laughs> 저의 평상시 모습입니다, 여러분. 진짜 하, 형 히노카미 카구라 쓸 줄 알아요? 연습 중이에요. 잘 안 되더라고요, 그게. 아, 춤이 다 기억이 안 나가지고 열심히 연습해볼게요. 진짜 근데 여기 한번 해볼게요. 버스킹. 어, 좋은 것 같아. 여기는 버스킹이 좀 좋은 것 같습니다. 분위기도 너무 좋고 막 사람 너무 많으면 또 좀 하기가 그런데 적당히 정말 띄엄띄엄 조금 조금 있어요. 그래서 그냥 잔잔한 노래들 이렇게 하기가 너무 좋은 분위기인 것 같아요. 막, 막 락 같은 거 말고 그냥 잔잔한 발라드나 잔잔한 그런 칠공팔공 노래들이나 아니면 요즘 발라드 그냥 그런 조용한 그런 노래 하기가 딱 좋은 느낌인 것 같습니다. 제 입은 항상 말라 있습니다. 문경새재 또 좋아요. 거기서 버스킹 하실 때 예고 있나요? 예고는 없습니다. 예고를 하면 버스킹이 아닌 게 될 것 같아서 버스킹을 나온 건 아니고요. 밥 먹으러 나왔어요. 저 몸보신 좀 하려고 여기 행주산성 주변에 몸보신을 제대로 할 수 있는 식당이 하나 있거든요. 그래서 몸보신 하러 왔습니다. 지금 코로나 때 죽만 먹고 이게 몸을 너무, 몸이 너무 축나가지고, 음, 몸보신 좀 해야겠어요.
백숙 드세요. 백숙. 행주산성이 어디인데요? 여기요? 여기 고향인가? 고향일걸요 아마. 고향? 고향. 일산. 아, 옆에. 아래? 어. 저도 이쪽은 잘 몰라요. 그냥 아무데나 찍고 왔어요. 저 이제 밥 먹으러 갈 거니까 오늘의 짧은 산책 라이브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 또 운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끄겠습니다. 몸보신하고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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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바이. <coughs>